배양 달고나 성공! 네, 여러분, 사실은 오늘의 게스트가 있었어요. 저 이거 만들 때쯤에 오셨는데,
보고 있었어요.
그니까요.
네. 아니 아래서 제가 방금 자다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불이 나게 씻고 왔는데 사실 오늘 저녁을 같이 먹기로 해가지고.
저녁 먹고 좀 하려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면 나 기다리는 김에 V앱 나 이거 먹으러 와 이랬는데 와줬어요. 근데 한번 먹어봐. 진심 한번 먹어봐. 아이, 잘생겼어요. 솔직히 맛있지. 솔직히.
단됐어.
그게 달고나야. 달고나는 원래 단데 쓰잖아.
달고나는 맛있잖아. 그거 알아요, 에비뉴?
뭐야?
저 에비뉴랑 함께 댓글 달은 거?
아 맞아.
<laughs> 잘 찾아보면 있어요.
<laughs> 맞아요.
봐봐요.
뭐라고 달았어?
그냥 뭐 굵은 소금 아니냐, 저기다 대하느면 소금구이 아니냐 라든지 뭐 <laughs>
진짜? <laughs> 근데 굵은 소금 만드는 거 아니야? 그거 너예요?
우리 웅이 사줍시다라든지 뭐 여러 개.
내가 읽은 거 아니야 아까?
그 당일 데이터 사용량이 많으시다는데요. <laughs>
당일 데이터 사용량을 다 썼대요. <laughs>
제가 그러면 살짝 저 옆으로 앉을게요.
그래요, 그래요.
왠지 좋을 것 같아요. 에비 제가 오늘 좀 많이 많이 부어가지고.
오? 냄새 좋다.
이거 누룽지 아니야?
야!
<laughs> 오늘 마스크를 조금 양해를 구할게요.
오늘 향수 그거 뿌렸다.
형이 안 좋아하는 후추요.
후추 냄새. 근데 방금 좋았는데 지금?
<laughs> 아, 제가 지금 아래도 안 보이고 눈도 안 보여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려면 이렇게 열어야 돼요. 까꿍! <laughs>
제 닉네임 동현킴이요. <laughs>
이 안 녹은 알갱이들은 그냥 건져낼게요, 여러분.
아니 제가 웬만하면 도와주고 싶은데 저 달고나를 만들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 뭔가 도움을 주고 줄 수가 없네.
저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소생을 시키고 싶어도
아, 와우, no, no, no.
네, 이럴까봐 제가 말했거든요. 형 꼭 성공시키라고 오늘.
여러분, 오늘 소생이 아니고 이건 지금 되고 있는 거. 지금 ING예요, 여러분.
네.
그리고 달고나 커피는 맛있어. 더 먹어봐.
아, 저 원래 밥 먹기 전에 단 거 안 먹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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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아니 저 원래 밥 먹기 전에 단 거 안 먹어요. <laughs> 아, 제가 원래
아니야.
아, 맛있어. 아, 맛있어. 그치? 맛있지. 여러분, 그래도 끝내야 되니까 소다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래요. 제가 만들어 오면 맨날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안 나올라 했는데. <laughs> 어쩌다 보니.
나중에 저는 심야동방 놀러 갈 거거든요.
아니, 왜 나왔냐면요. 나온 이유가 뭐냐면
이 정도, 이 정도?
웅이 형이 달고나 커피를 만들고 맛없는데 맛있다고 우리 에빈이한테 뻥칠까봐 그거 확인하러 왔어요.
그치. 소다 너무 많이 넣었어요? 저? 여러분, 저 소다 많이 넣었나요? 그럼 이거 물을 좀 더 넣어.
쏘리, 쏘리. 같은 빨대 no no래.
아! 아!
뭘 그렇게 기겁을 하지? <laughs>
아! <laughs> 그래서 저희는 네.
나 올출이래.
만들어. 내가 아까 생각을 했어. 내가 너 부르고 이거 왔는데 얘 오늘까지 오면 4번 다 나오는 거네? 이랬어.
응.
근데 이 컨텐츠의 특성상 먹어주는 사람이 꼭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동현이를 항상 부르는 편이죠. 그래서 오늘, 아니 오늘
형. What?
오려고 했던 사람들이 또 많았어요.
어허. 뭘 넣던지 그만 넣으래요.
<laughs>
물도 그만 넣고 설탕도 그만 아무것도 넣지 말래요 그냥.
근데 이거 소다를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그쵸?
근데 색은 약간 조금 약간 가까워지고 있는 느낌이긴 한데,
그래. 그렇단께?
근데 내가 아는 달고나 이렇지 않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소다를 넣어서 굳혀야죠 이제.
아니 원래 걸쭉하지 않아?
아, 이걸 그냥 이렇게 말리는 건가?
난 모르지.
아니야, 지금 소다 안 넣고 이거 여러분 이거 봐주세요. 지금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동현이 머리 왜 풀 죽었어? 아, 저 방금 머리 감아가지고. <laughs>
지금 머리가 촉촉하세요.
그래서요.
왜 머리 안 말리고 왔어? 감기 걸리게.
아니야. 물러서 망했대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면 좀 이게 에빈이가 하는 말을 딱 들으라고.
아니, 물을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렇게 되면.
아, 그럼 오래 하는 거지 뭐.
그치, 오래 하는 거지만.
아, 오늘은 망우루에 이어서 망고나야, 망고나?
망우루로 좋겠는데 지금 망고나 됐어. 근데 뭐?
내가 댓글에 그것도 썼어. 망우루를 경험하고서도 점점점이라고 했었어.
아, 짜증나. <laughs>
제가 집에서부터 오는 길에 이렇게 계속 댓글 달면서 왔거든요.
아니, 얘가 댓글 달 테니까 꼭 봐달라고 그랬는데.
나 우리만의 암호도 했었어.
그러니까 우리 아, 그래? 내가 못 봤어. 언제쯤에?
뭐 여기 와서 했지 그거는.
여기에 설탕을 살짝 붓겠습니다.
아, 내 시그널이 닿지 않았어, 웅형한테.
그러니까 아, 내가 못 쓸.
아니지, 이거 달리지.
아, 내가 알아서 해.
그래. 나 오늘 진짜 하나도 <laughs> 안 도와줄 거야 라고 말하는 중이었는데.
이거 살짝 저어줘. 이거 살짝 저어주고. 오, 아트하는 기분이야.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형, 근데 이거 먹으면 왠지 어디 아플 것 같아.
그치? 근데 지금 냄새는 완전 달고나고. 아, 왜 안 펴져?
내가 진짜 마스크 벗어주고 싶은데 좀 상당해요.
근데 동현이 잘생겼어요. 이렇게 안 해도.
아니, 나 우리 에빈이한테 이쁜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
아니, 원래 예뻐요.
아니, 뭐 좀 하다가 늦게 자가지고 되게 늦게 잠들어가지고.
뭐 좀 하다가?
예.
저희 어제 밤 늦게까지 엔플릭스 보다가 <laughs> 보면서 잠들었어요. 이렇게 <laughs> 엔플릭스 보다가.
이거 언제까지?
저 이제 여러분, 너 잠깐 뒤로 빠져봐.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 이쪽으로 와. 이쪽. 여러분, 이제 달고나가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야, 근데 솔직히 괜찮지 않냐?
일단 해보자.
이렇게 해서 달고나를 원래 처음에는 대왕 달고나였다면 달고나 하나라도 성공하자는 느낌으로 조그만하게 만들어 볼게요.
몰라. 나 오늘 안 도와줄 거야, 형. 재밌게 해봐. 이거 우유는
그거 먹어도 돼요.
아니에. 아, 근데 우유가 좀 미지근한데?
밥 먹기 전에 뭐 안 먹는다며.
아, 단 거만 안 먹어요? 딴 건 다 먹어요. <laughs> 지옥에서 온 달고나.
지우개로 널 지울 수만 있다면.
아, 어제 웅이 형이랑 그 좀비 나오는 거 있잖아요. 요즘 핫한 거.
좀비 나오는 조선 드라마 그거 봤어요.
네. <laughs> 그거 같습니다.
그쵸? 네. 여러분 재밌더라고요.
와.
짜란! 제가 여러분 별거 다 준비했어요.
뭐 좀 그럴듯한 거 가지고 왔네.
그럼.
멋있는데. 그 지금 하는 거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잠깐 들어.
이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 아니야?
근데 약간 필사적으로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어 방금.
그러니까.
어떡해?
여러분!
형 그거 알아? 그 약간 좀비 영화 같은 거 보면 꼭 그 현미경으로 바이러스를 관찰하잖아. 그럼 그 좀비 바이러스가 세포들을 잡아먹거든? 약간 그런 비주얼인데?
여러분, 근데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지 않아요? 굳었어요.
와.
오! <laughs> 무서워! 이거 먹기 싫어, 어떡해? 먹기 싫어, 어떡해?
어? 그거 괜찮아. 내가 먹을 건 아니어서.
우리 같이 한번 먹어보자.
아.
아, 그래, 너 먹지 마. 너 배 아플 수도 있으니까.
암호가 뭐야라고 하시는데 오늘의 시크릿 암호는 콩나물 해장국이었어요.
<laughs>
그러면 웅이 형이 나는 감자탕 하기로 했는데 제 시그널 못 봤어요.
하기로 했는데. 그러니까요. 여러분, 이거 그래도 만들었으니까 제가 한번.
오, 오, 이거 봐.
아, 보여주지 마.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이게 뭐야? 아니 괴생물체가 됐어 방금. 아니 방금 봤었어야 됐어 진짜.
그니까. 아니, 이거 어제 넷플릭스 거기에서 본 좀비 눈 같아.
그래. <laughs> 그래
<laughs>
이게 뭐야?
그래도 여러분 제가 만들었으니까, 그리고 이것도 깨끗하게 만들었고 몸에 나쁜 걸 안 넣기 때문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일 작은 걸로. 짜란.
어때?
불 껐어요. 지금 불 꺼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You are. 근데 이거 진짜 비주얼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순대 맛나.
여러분 이것 봐요. 얘 살아있어요. 용암 같다니까 용암. 이거 봐. 왜 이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뭔가, 아, 여러분 캡처 타임 할게요. 캡처 타임 한다 했으니까 이거랑
이거 약간 그 느낌이지. 공포 영화 느낌.
우리 오늘 볼 영화 아니야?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보이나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캡처 타임을 했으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끝이에요?
네.
아하.
원래 이만한 달고나를 만들려고 했는데,
근데 원래 달고나도 만드는 거였어요?
네.
아, 나는 그거 달고나 커피만 만드는 줄 알았어.
내 생각에 나는 달고나 커피를 30분 만에 딱 만들고, 대왕 달고나 딱 30분 만에 딱 만들고 30분 딱 먹방하고 그럴 줄 알았어.
음. 음.
그게 안 되더라고.
와.
나를 너무 과대평가했네.
정답! 알았어. 이거 쌈밥집에 나오는 강된장.
<laughs> 맞아, 인정.
이거 그 약간 그 된장 느낌이야. 된장 맞나?
쌈.
아, 쌈장인가?
야,
아니, 아무튼 그 뭔지 알죠? 그거 장.
조용히 해.
오케이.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니, 달고나 하면 또 ASMR이잖아요. 조용히 봐, 조용히 봐.
저는 예. ASMR. 아니야, 요즘 ASMR. 맛있게 먹을게요. 이거 해야지.
알죠? 그리고 이제 똑똑 하면 하고 부셔줘야 돼. 이렇게 똑 하고 똑! 소리 났어요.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는 뭐로 분류해야 돼?
순대 맛나. 응?
이거는 뭐로 분류해야 돼?
진짜 순대 맛난다. 이거 먹어봐.
너무 크다.
짜증나. 좀 돼지 귀 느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그런 느낌 있지.
저희가 저번 탕후루를 만들었잖아요. 그때 잘 안 굳었었잖아요, 설탕이. 그래서 으스러졌잖아요, 입에서. 딱 그거랑 똑같아요.
비려요. 그래서.
<laughs> 딱 똑같아.
<laughs> 아!
와, 이거 아니지?
순대 만들기 성공! 와! 사실은 오늘 순대 만들기였어요, 여러분. 여러분 몰랐죠? 완전 몰카. 예!
오.
맛있지?
이것만 먹으면 진짜 조금 그건데, 이걸 먹고 이걸 막 먹은 다음에 삼키면 맛있어요.
우유랑 같이 먹으면. 아, 그래? 한번 먹어보자.
진짜로.
먹고.
씹어, 씹어. 좀 이렇게 하다가 아, 맛없음이 느껴져. 그치?
아니?
지금 비려.
나 한, 응.
그치? 그치? 그때 딱 먹으면. 그리고 우물우물 하면 이렇게 우물 씹으면서. 그럼 살짝 부드럽게 달아.
아, 그거다.
그치?
엄마가 밤에 설탕 넣고 렌지에 돌려준 거. 우유에. 난 잠 안 오면 그렇게 해주셨거든.
나는 매실차 끓여 먹네.
어쨌든 여러분 오늘도 만들어온 이렇게 성공적으로 끝났는데요. 어떠셨나요? 순대 만들기 만들어온. 오늘도 정말 너무너무 재밌었고 <laughs> 다음 만들어옹은 좀 더 재밌는 성공할 수 있을 만한 걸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너 왜 그래?
아니, 보여주고 싶어서.
네?
에비뉴 이것 봐요.
에비뉴 여기에 식물 심으면 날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그 웅이 형 약간 연금술사야.
<laughs> 꽃 날 것 같아. 꽃이 필 것 같아. <laughs> 거름 느낌으로.
그걸 <laughs> 바꿔버렸어.
<laughs>
물질 자체를 다른 물질로.
여기다가 상추씨 이렇게 하면 상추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래. 이런 에비뉴만 있으면 돼.
와, 멋있다.
에비뉴만 있으면 돼. 웅이 요리 안 해도 우리가 먹여 살린다고 해주시니까.
진짜 감동입니다. 심야 동방은 언제 오니에요, 동현씨?
빠른 시일 내로 찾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막 이렇게 이런
네. 왜냐면 저도 에비뉴랑 또 이제 막 대화도 하고 놀고 싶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로 아마 찾아오는 걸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다 했는데 이런 것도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쑤시개로 이렇게 하고 싶은. 네, 심야 동방도 저도 그리고 나중에 심야 동방에도 놀러 갈 테니까.
멱살즈? 우리 멱살즈래. 형이 맨날 나 멱살잖아. <laughs> 그래, 웅이가 즐거우면 됐어. 맞아요.
맞아요.
웅이 형 즐거웠고 에비뉴도 아까 댓글 보니까 신났었어.
아, 진짜로?
즐거웠어.
다행이다.
즐거웠어.
다행이다.
내가 봤는데 즐거웠어.
아, 정말요? 어쨌든 오늘의 만들어웅은 이렇게 성공적으로 끝이 났고, 다음에 만들어웅 더 재밌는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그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손 잘 닦으시고 동현이처럼 이렇게 마스크 꼭 하시고, 안전하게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집에 계시면 이렇게 저처럼 또 달고나 커피도 만들어 보시고 대왕 달고나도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 저를 통해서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굳이? 굳이?
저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이렇게 보여드린 거긴 해요. <laughs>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
안녕. 인사는 마스크 벗고 해야 돼.
지금까지 썰룻 AB6IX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원 내가.
아니야, 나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안녕.